네, 안녕하십니까. 네, 다들 괜찮으시죠? 자, 길고 길었던 네, A매치 기간도 이제 끝났고 주말이 이렇게 또 찾아왔습니다. 어, 저번 회차에 제가 저번 회차까지 어, 안내를 드렸었죠. 그죠? K리그, J리그는 이제 멤버분들께만 이렇게 확률 높은 배당만 골라서 제가 안내를 해 드릴 것이고, 영상은 따로 어, 만들지 않겠습니다. 네. 일단 유럽리그에만 집중해서 이렇게 어, 작업을 하도록 할게요. 자, 프로토 백팔 회차가 될 거고요. 어, 토요일 새벽이죠. 네, 라리가 한 경기, 그리고 분데스, 그리고 어, 리그앙, 이렇게 세 경기, 총 세 경기가 이렇게 잡혀 있는데, 네, 그 경기들에 대해서 네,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 작업을 하고 있는 시간대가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오후 네, 여덟 시가 안 됐는데 이제 조금 감이 오시죠, 그죠? 제가 어떤 배당을 좀 주의 깊게 보는지. 네, 저는 변동 배당 신경 쓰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원배당만 가지고 기준을 잡고 있고, 그리고 어, 팀들 간의 경기력적인 부분도 네, 확인을 하면서 이렇게 어, 분석을 하고 있어요. 어, 간단하게 세 경기 알아보고요. 최대한 빨리 이렇게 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라리가 네, 세비야 엘체 경기 보도록 할게요. 자, 세비야는 현재 네, 일 승 이 패를 하고 있어요. 네, 직전 경기에 베로나, 아, 지로나죠. 어, 지로나 원정에서 이 대 영 승리를 한번 했었다. 네, 그리고 엘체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잘하고 있어요. 승격팀으로서 일 승 이 무를 이렇게 패 없이 이렇게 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직전 레반테 상대로 해서 홈에서 네, 이 대 영 클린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두 팀 간의 상승을 보자면은 세비야 쪽입니다. 네, 상대 전적은 삼 승 이 무. 네, 세비야가 압도적으로 엘체를 잡고 있어요. 그리고 언오바를 보자면은 이 점 오겠죠. 네, 이 점 오 기준에서는 언더가 네, 네 번 이렇게 출연했었다라는 거 네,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자, 일반 배당 쪽 네, 해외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는지 확인해 드릴게요. 자, 세비야 쪽으로 해서 사십오 점 육 퍼센트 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조금 압도적이진 않다라는 느낌이 좀 드시죠, 그죠? 무승부 쪽으로 해서 이십육 점 팔 퍼센트. 자, 그리고 엘체 쪽으로 해서 이십칠 점 육 퍼센트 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핸디 쪽 기준으로 해서 본다면은 어, 세비야 쪽으로 해서 사십팔 퍼센트. 자, 이거 좀 수상하죠? 엘체 쪽으로 해서 오십이 퍼센트다. 자, 이거 세비야가 핸승하기에는 부담스러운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요, 과거값, 네, 과거값 라리가에서 두 번 있었어요. 네, 이거, 이거 재밌습니다. 홈 승 쪽으로 해서 한 번의 결과가 있었고요. 그리고 원정 승 쪽으로 해서 한 번의 결과가 있었어요. 이렇게 딱 두 번 이렇게 결과가 있었다라는 거, 네, 동일 배당에서 네, 그렇다는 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것까지 해드려야 되나? 자, 그리고 유사 배당 쪽으로 확인을 해보면은 홈승 쪽으로 세 번, 그리고 무가 한 번 있었고요. 그리고 원정승 쪽으로 해서 세 번. 자, 요와 같은 결과가 있었어요. 자, 동일 배당에서는 정반대의 값이 하나씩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유사 배당 쪽으로는 반반이죠, 그죠? 네, 요와 같은 결과가 나왔어요. 자, 난해하죠. 네, 이거 세비야 홈이라고 해서 세비야가 좀 홈에서는 그래도 조금 지지 않는 경기를 하려고 애를 쓰는 팀인데, 엘체가 승격을 했고 최근 페이스가 뭐 세 경기 나쁘지 않았다고 하지만 이 상대 전적이 이렇게 압도적인데 삼 승 이 무를 하고 있는데, 자, 지금 해외에서는 요와 같이 보고 있어요. 그리고 배당도 찝찝한 배당을 줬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헷갈리는 혼란스러운 그런 결과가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거 제 배당 쪽으로 본다면은, 자, 이거 저는 이렇게 볼게요. 네, 엘체 핸디 배당, 네, 핸디 배당에서 엘체 프렌 쪽으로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해무 보험 치는 걸로 해서, 네, 엘체 쪽으로. 자, 되셨죠, 그죠? 자, 그리고 분데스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레버쿠젠 프랑크푸르트. 자, 레버가 지금 똥을 싸고 있죠, 그죠? 두 경기를 했고 지금 삼 라운드째인데, 네, 일 무 일 패를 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하고, 이거 직전 경기에, 네, 어, 브레멘 원정이었죠, 그죠? 삼 대 삼 무승부를 했다. 네. 그리고 홈에서 지금 이제 프랑크를 만났는데, 자, 무조건 이기려고 애를 쓰겠죠. 자, 프랑크는 현재 이 승을 하고 있어요. 쾌조에 이렇게 스타트를 하고 있고, 직전 호펜 원정에서도 일 대 삼 어, hen승을 했었다라는 거, 네, 말씀드릴 수가 있고, 두 팀 간의 맞대결 전적을 보자면은 이건 지금 레버가 저번 시즌까지 뭐 뜨거웠기 때문에, 네, 오 연승을 하고 있습니다. 프랑크를 확실하게 잡고 있어요. 이게 조금 난해한 스코어가, 아, 수치가 될 것 같은데, 자, 이거 그리고 언오버 기준에서 본다면은 이거 분명히 삼 점 오 나올 수도 있죠, 그죠? 네, 그래서 두 가지로 제가 확인을 했는데 삼 점 오 기준에서는 오버가, 네, 이렇게 세 번 이렇게 출연을 했고요. 그리고 이 점 오 줄란가? 이 점 오 기준에서는 음, 오버가, 자, 다섯 번 다 오버였어요. 자, 이 점 오라면은 좀 땡길 수가, 좀 땡겨지죠, 그죠? 네, 느낌이 좀 오는데, 자, 이 점 오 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삼 점 오 줄 것 같은데, 자, 이와 같은 결과값이 있고요. 네, 상승에서는 확실하게 레버가 프랑크를 잡고 있다라는 거, 네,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해외 쪽 확인해 드릴게요.
자, 이걸 레버가 분명히 정배를 받습니다. 해, 해외상으로도 정배고, 자, 이거 그런데 <clears throat> 네, 홈 레버 쪽으로 해서 삼십사 점 팔 퍼센트밖에 안 돼요. 자, 그리고 무승부 쪽으로 해서 이거 이십 퍼센트, 이거 무 없다고 보는 것 같고요. 그리고 프랑크 쪽으로 오히려 사십오 점 이 퍼센트다. 자, 이거 프랑크가 역배인데 지금 더 몰렸어요, 프랑크 쪽으로. 네. 그리고 핸디 쪽 배당을 봤을 때도 이거 오십일 점 오 퍼센트예요. 자, 이거 프랑크 쪽이다. 네, 그리고, 어, 레버 쪽으로 사십팔 점 오 퍼센트예요. 자, 요와 같은 결과가 됐습니다. 이건 레버가 정배를 받지만 언더독 입장에서 이렇게 좀 홈에서 경기를 하게 됐고요. 해외에서 보는 시각들도 지금 다 프랑크 쪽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동일 배당이 두 개 있었어요. 네, 그리고 무승부, 네, 하나 있었고요. 그리고 원정 역배가 하나, 이렇게 두 개 나왔었습니다. 자, 홈승 없었어요. 자, 동일 배당 값입니다. 동일 배당 값에서 이렇게 나왔었고요. 그리고 유사 배당까지 확인을 해드리면 이게 총 여섯 번의 결과값이 있는데, 자, 홈승 쪽으로 해서 두 번 있었고요. 무승부 한 번. 자, 원정승 쪽으로 세 번 있었다. 자, 이거 어느, 이거 조금 매칭이 되시죠? 그죠? 다 원정 쪽입니다. 프랑크 쪽이에요. 그 돈의 흐름도 지금 초기에는 프랑크 쪽으로 몰려 있고요. 핸디 쪽을 봐서도 프랑크 쪽이고, 네, 그리고 동일 배당값에서 네, 무와 역배가 한번 출연을 했었고요. 유사 배당에서도 아, 정배 쪽이 아니다 라는 거, 네, 말씀을 드립니다. 조금 이상하죠? 근데 왜 레버가 정배를 받았을까? 이것도 조금 의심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제 배당 쪽으로 봐서는 이건 전 요렇게 볼게요. 프랑크 프렌 쪽으로 해서 해무보험 치는 걸로. 자, 요렇게 봤습니다. 자, 되셨죠? 그죠? 자, 프리그, 네, 마지막 경기네요. 마르세유 로리앙 경기인데, 자, 마르세유 지금 현재 세 경기를 했고요. 일 승 이 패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직전 경기 리옹 원정에서 일 패를 또 추가를 했어요. 그래서 뭐 그렇게 페이스 좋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그리고 로리앙 같은 경우는 일 승 똑같네요. 일 승 이 패, 네, 이렇게 하고 있고, 직전 경기에, 어, 릴 상대로 홈에서, 네, 야구 스코어 나왔죠. 그죠? 일 대 칠 대패를 했어요. 네. 이와 같은 뭐 두 팀 다 뭐 페이스가 좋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두 팀의 상대 전적을 보자면은, 자, 이건 뭐 마르세유 쪽이 사 승 일 무 이렇게 하고 있고요. 절대적으로 마르세유가 로리앙을 잡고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자, 그리고 어, 마르세유가 저번 리옹이었죠. 그죠? 리옹 경기에서 퇴장이 하나 나왔어요. 네, 수비수 제가 보기엔 이건, 이건 라일리? 이 선수인데 이 선수가 주전인 건 맞는 것 같아요. 네.
어, 이 선수가 빠진다 라는 거, 네, 참고하시고요. 자, 그리고 이거 어차피 이거 똥배당입니다. 뭐 국내에서는 뭐 일, 이 배당 주면은 감사합니다 하고 할 것 같은데 일, 이 배당 좀 나올 것 같아요. 자, 요와 같이 두 팀 간의 상대 전적은 요와 같이 압도적으로 마르세유에 있고, 자, 이거 오바가, 네, 언오바를 본다면은 오바가, 네, 네 번 출연했었다라는 거, 이 점 오 기준에서요. 네, 그렇다라는 거 말씀을 추가로 드립니다. 자, 그리고 자, 해외 쪽에서도 뭐 압도적으로 이렇게 일반 배당에서, 네, 주어져서 육십칠 점 일 퍼센트가 마르세유 쪽에 있고요. 그리고 무승부가 십팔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어, 원정 승 쪽으로 해서 십사 점 사 퍼센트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거 그냥 일, 이 배당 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선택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가시려면은. 네. 자, 그리고 핸디 쪽의 흐름을 말씀드리자면 요게 좀 부담스러우실 텐데, 자, 이거 마르세유 쪽으로 해서 일 핸디입니다. 사십칠 점 사. 자, 이와 같이 몰려 있고요. 그리고 로리앙 쪽으로 해서 오십이 점 육 퍼센트다. 자, 이거 마르세유가 핸승하기 부담스럽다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이것만 본다면은 핸디 쪽 건드리시기가 조금 부담스럽죠, 그죠? 자, 그리고, 어, 동일 배당 구조가 총 세 번 있었어요. 이건, 네, 과거에. 자, 그러니까 정배 쪽으로 해서 승이 세 번 있었고, 이거 무가 한 번 있습니다. 자, 역배는 없었고요. 자, 이거 무가 한 번 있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 유사배당 쪽까지 확인을 해드리면 이건 아홉 번의 결과값이 있는데 홈승 쪽으로 여섯 번이 있었고요. 그리고 무승부가 두 번 있었어요. 그리고 이 생역배가 한 번 나왔었습니다. 자, 요와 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이거, 네, 이 핸디 배당의 구조값을 봐서는 이 핸승까지는 기대하기가 좀 부담스러운 그런 구조를 좀 가지고 있다. 일반 배당에서는 이렇게 압도적으로, 네, 마르세유 승 쪽으로 몰려 있는데 핸디 쪽은 좀 다르다라는 거, 네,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 네, 어, 일반 배당에서 하시려면은 이렇게 무보험 치시고 가시는 게 아무 생각 없으실 것 같고, 이걸 건드리시는 거는 좀 모험이다. 네, 이거 확신이 있으신 분들만, 네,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은 구조네요. 네, 이렇게 봐서는. 네. 그리고 제 배당도 마찬가지로 마르세유 승 쪽으로 이렇게만 저는 볼 수밖에 없어요. 이게, 네, 이거는 건드리시는 게 조금, 네, 위험하다는 생각이 좀 들고, 네, 일단은 뭐 똥배당이다. 네, 이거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되셨죠, 그죠? 자, 이상으로 프로토 백팔 회차, 네, 주말 첫 번째 라운드죠, 그죠? 네, 뭐 세 경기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최대한 다음 영상도 빨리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어, 힘을 쓰겠습니다. 자, 이상이고요. 네, 저는 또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